수의사 하다 가신 거는 너무 의외였어서.
맞, 맞아요.
미친 거지.
<laughs> 정신 나간 거야.
뜯어 말랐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.
<laughs> 형이 그때 이천십 년도인가? 미국에 치즈 만드는 사람이 없다고, 어려워서 만들 수가 없다고. 근데 거기에 이제 약간 혹해가지고 부라타랑 모짜렐라 다 만들어줄게.
어. 와.
씹어서 먹어봐.
떨어진다. 응. 약간 치즈를 되게 슬라임처럼 만들었어.
매듭으로.
진짜 맛있겠다. 그러니까.
미장의 무기. 손님이 왔을 때 내주는.
치즈, 치즈 너무 맛있어. 맛있어. 진짜 맛있어.